애기들이 한 번씩 치고 갔어.
되게 아기자기하게 많다.
아, 여기 댄스? 재미 댄스라는 곳이.
카페 and shop이라.
우와. 이따 가볼래? 여기 봐주세요. 아니, 거울을 통해서 봐야지.
나 여기 중앙에 있어. 풀.
머리 열심히 만지고 왔는데.
그래, 그런 거 같더라. 여기 왔는데 뭔가 딱딱한 게.
머리 자르면 또 한 시간 걸려.
청양 베이컨?
별로 안 땡겨, 베이컨.
양갈비?
양갈비.
그럼 그 견적에 맞춰서 풀 만들어서 영상 찍으면 그게 사업이잖아.
근데 사실 돈은 그게 더 잘 벌 거야. 와, 이거 너무 맛있어. 귀여워. 어머, 어떡하면 좋아.
아저씨, 아저씨 그만. 아저씨 그만.
너무 조그매요, 근데. 신발 벗으래, 자꾸.
내 거야. 뜯지 마.
벗으래. <laughs> 저 좀 무서워요, 근데.
알아보실래요?
저도 무서운데요?
물진 않아요?
물어도 엄청 살짝 물어.
아, 진짜요? 아. 너, 준기야, 너 근데 내려놓는 게 좋을 것 같아. 물 안에 애기 떨어질 것 같아서.
떨어져도 안 다쳐요.
아, 진짜요?
나름 야생동물이에요.
양아. 응? 응? 아이, 아이, 귀여워. 아, 아. 아이고, 가고 싶어, 거기. 오. 여기 들어가고 싶구나. 여기 들어가고 싶어서 우는구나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어! 어! 들어갔어요. 어. <laughs> 아니, 계속 울더라고. 아.
아, 이러지 말라고. 누가 보면 다 만지는 줄 안다고.
근데 되게,
아, 빨리 줘.
와, 되게, 근데 되게 자기, 얘는 뭐야?
얘는 강아지.
<laughs> 귀여워. 캐릭터 같아.
얘 성격 엄청 안 좋은 걸로 알아.
진짜?
응.
상관이 없어.
그러면은 죽을지도 몰라요.
내려오려고 그러는 것 같은데? 어?
혈압 꺼내서 만져보실래요?
아니, 좀 무서워요. 웬일이야.
다시 가져가실래요?
<laughs> 다시 가져가실래요?
받아보실래요? <laughs> 갑자기 불쌍해.
어머. <laughs>
마임 하는 거 아니야, 마임?
소리 들려? 쩝쩝쩝?
어.
이빨이 가끔 보여. 너 진짜 돼지 되겠다, 그러다가. 아이고, 애기 돼지. 얘는 하루 종일 먹는 것 같아. 아, 소리 봐. 먹는 소리.
안돼, 누나 강탈당한다.
먹는 소리 봐. 쩝쩝쩝. ASMR.
쩝쩝충이네?
쩝쩝쩝이라니. 어? 어? <laughs> 양이 먹었어. 얘 줬는데.
양아치네?
얘 왜 이렇게 당당해? 쟤 졸아. <laughs>
Sleepy.
어머, 졸아. 너무
여기 고깃집으로 맛집 좀 유명한 거
무슨 고기인데?
그냥 삼겹살인데 아 진짜 맛있어.
어. 하모니 마트는 어느 동네를 가나 다 있나 봐.
1인 고깃집.
1인 고기? 귀여워. 저 로고도.
근데 여기 엄청 일찍 팔려서
내가 사줄게.
아니야, 나 누나 먹이려고 그래.
<laughs> 나 먹이려고? 아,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?
여기는 왜 스텔라즈 해서.
근데 그거 아니야? 경쟁 업체 아니야?
그치, 맞다이 뜨고 있잖아.
경쟁 업체 다 이용했어, 너는 근데?
어. 난 소비자인 거야. 현명한 소비자.
<laughs> 어떻게 알았어?
누나 숨소리가 들려.
아, 진짜?
분인데 안 했잖아.
난 이 여자의 연기 잘하는 거 같던데? 울면서 경찰서에 올 때, 막,
근데 연기는 잘하는데 나는 감정 플랫이 이게 맞나 싶었어. 그냥 다 너무 과했고.
읽어봐. 10대 일탈 청소년의 문제를 정교한 자극 없이 자극적인 장면만 보여주기 식으로 나열하다 보니 일종의 가학적인 감정 포르노가 된대.
나는 진짜
솔직히 누나한테 양해를 구하고 나가고 싶어요. <laughs> 안 보고 싶었어. 고통스러웠어. 고통스럽지 않았어.
짜증났어. 뭔가 좀 이렇게 나중에는 이거를 뭔가 감상할 생각으로가 아니라 그냥 한번 보자 약간 이런 생각으로 봤는데
너무 힘들었어. 진짜.
힘들긴 하더라. 특히 그런 장면이 막 찍어 찍어 막 이렇게 하는 장면 있잖아. 그런 장면에서 나 되게 힘들던데.
나도 견디기 힘들다.
너 그때 되게 힘들어하더라.
아니, 막 감정이입도 안 되는데 강제로 감정이입시키는 거 막 잔인한 장면이고.
응.
그 남자애가 그럴 애가 아닌데. <laughs> 그렇지 않아? 여태까지 조금의 실마리라도 줬으면.
어, 그니까 갑자기.
안 찢어져. 생각보다 강한데?
내가 가서 할게.
어, 가요.
안녕. <laughs> 어디야? 가. 스콘 샀어? 무슨 스콘 샀어? 무슨 스콘 샀어?
나 가면서 먹으라고.
우와, 고마워. 히. 무슨 스콘이야?
누텔라.
와우.
먹고 싶다며.
와. 감동적인데?
어?